지난해 1월 원주시는 차 중심의 제설 방식을 벗어나 시민들의 통행이 많은 인도까지 제설 범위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는 2억여 원의 예산까지 편성했는데 어제 많은 눈이 내린 상황에서 원주시의 계획대로 인도 제설이 됐을까요? 원활한 제설이 이루어졌던 도로와 달리 인도에서는 제설이 미흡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지고 2.5cm의 눈이 쌓였던 원주시. 차들이 다니는 길에서는 눈을 찾아보기 어렵고 교통 흐름도 원활합니다. 연말 연초 폭설이 내리고 제설이 더디게 이루어지면서 도로가 엉망이 돼 100건 이상의 민원이 들어왔던 그때의 모습은 다행히 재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도로 바로 옆 자전거 도로와 인도에는 눈이 그대로 쌓여 있어 제설 사각지대는 여전했습니다. 자동차가 제속도를 내는 것과 달리 시민들은 천천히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인도에는 눈싸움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눈이 쌓였습니다. 통행량이 많은 곳으로 꼽히는 무실동입니다. 원주시는 지난해부터 차량 중심의 제설 방식에서 벗어나 통행량이 많은 인도와 자전거 도로까지 제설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설 작업은 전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보십니까?
일단 미끄럽고 다니기도 좀 힘든 것 같아요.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뭐 나름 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눈이 제때 치워지지 않은 인도나 자전거 도로 등에서 미끄러져 병원을 찾은 낙상 환자도 많았습니다.
어제 오늘도 역시나 눈이 많이 왔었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환자분들은 역시나 많이 오셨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그렇고 오늘 낮에도 많이 오셨습니다.
원주시가 올해 처음 예산 2억여 원을 편성하면서 보행자 안전을 위한 인도 제설 의지를 보였지만 통일된 시행 계획이 뒤따르지 않아 인도 제설은 동네별로 편차가 컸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